전국 곳곳에 숨어있는 무속인들. 순수한 신의 제자가 있는 반면 금전적 욕심으로 변질된 무속인들도 많은데,
인생이 꼬였다고.
지질이 복도 없으시네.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려면 살풀이를 해야 돼요.
실은 적어도 한 300원 들어.
대한민국 각 도를 대표하는 무속인 찾기 프로젝트 지금 시작합니다. 전국 80만 명의 신이 선택한 사람들, 각 지역을 대표하는 무속인을 찾아라.
저쪽에 쭉 신호등 건너서 쭉 가다 보면
그 사람들이 많이 찾고 하는 점집이 있어요. 거기 간판도 있고.
그러던 그때 전주에서 유명하다는 한 점집.
사주 한번 말해볼까요?
2년 7일.
뭐가 제일 궁금해서 오셨어요?
엄마가 돌아가신 지 3년 됐는데 자꾸 꿈에 나와가지고 불편하다는 식으로 좀 자꾸 쳐다보고 막 계속 그래요. 뭐가 잘못된 게 있는지.
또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꿈에 잘 며칠 보이셨어?
네. 네.
이렇게 꿈꾸고 나서 좀 기분이 좀 별로 안 좋으셨어?
그쵸.
엄마가 자꾸 꿈에 나타나고 하는 것은 별로 좋은 건 아닌데, 조상들이 예를 들어서 할머니 할아버지 좋은 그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은 참 좋아요. 근데 좀 나쁘게 옷을 좀 뭐 안 좋게 입었다든가 얼굴이 창백하고 안 좋다든가 이런 것은 좋은 건 아닌데,
네, 좀 얼굴이 안 좋아요.
이번에도 틀린 걸까?
일단 할머니 일단 물어보고 어떤 상황이고 한지 한번 답변을 들어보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아니, 엄마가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맞으세요?
네. 네.
사진 한번 봐볼까요, 있으면? 사진을 엄마 보니까 오, 나쁘게 그렇게 엄마 꿈을 꾸셨다고 하는데 저는 들어오는 것은 그렇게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맞췄다.
이상하네. 돌아가신 건 맞아?
네.
여기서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내가 거짓말하겠니? 네가 거짓말하겠지?
왜 화를 내요?
내가 화를 내겠어? 할머니가 화를 내시지. 왜 산 사람을 죽었다고 그래? 속일 사람 속여야지. 여기는 거짓말하면 혼나. 주말에도 엄마랑 같이 밥도 먹고 놀러도 가고 다 했는데 뭘. 사진 보면 다 알지. 그 사람이 돌아가셨는지 안 돌아가셨는지. 그걸 진짜 모르면 제자가 아니지. 무당도 아니고. 그걸 찝어내야 무당인 것이지. 네, 네.
들어갈게요.
돌아가신 어머님이 꿈에 보인다는 거짓 설정을 정확히 맞춘 전라도 대표 전주 시옷 선생.
방송국에서 나왔습니다.
잠시 후 공개합니다.
전국 8도에 숨어있는 영험한 무속인 찾기 프로젝트. 각 지역을 대표하는 무속인 8명이 선정되었다.
방송국에서 나왔습니다.
네. <laughs> 네.
놀라셨죠?
당황스러워.
돌아가신 어머님이 꿈에 보인다는 거짓 설정을 정확히 맞춘 전주 성덕원 선생.
막 그렇게 못 맞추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 어? 했는데 뭔가 이상한 거야. 좀 당황했지, 진짜 상황이.
아니라는 걸 확신하셨어요?
아, 확신했죠.
아,
왜냐면 어르신들은 계속 아니다고 하는데 할머니가. 내가 거짓말 하겠니? 네가 거짓말 하겠지. 여기서 거짓말하면 혼나. 아니다고. 왜 산 사람은 죽었다고 그래? 그래서 속일 사람은 속여야지. 여기는 거짓말하면 혼나. 그걸 진짜 모르면 제자가 아니지. 무당도 아니고. 그걸 찝어내야 무당인 것이지.
전주 성덕원 선생. 이들의 두 번째 미션. 사진을 보고 산자와 죽은 자를 맞춰라. 죽은 사람은 2번. 다음은 전라도 대표 전주 성덕원 차례.
이 사람만 빼고 다 살아있는데? 이 사람은 딱 일단은 머리가 너무 아프고 밖에서 객사에서 다쳐서 사고로 인해서 이렇게 죽은 사람 머리 너무 아파. 머리가 너무 아파. 깨질도록 너무 아파.
이렇게 각 도를 대표하는 8명의 무속인 모두 산자와 죽은 자를 맞추는 2차 테스트에 통과했다. 세 번째 미션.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 8가지 주제로 나눠서 기도 발언을 하는 선한 영향력 프로젝트.
아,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 강대국은 돼야지, 문화로. <laughs> 세계를 펼쳐가지고. 아, 이거 하고 싶네. 그래야 우리 국민들이 웃고 행복하고 더 즐겁고 살아가는데 즐거움이 하나씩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우리도 지금 답답해 죽겠는지. 이럴 때 우리가 좀 웃어야지 도파민이 팍 나오면서. 그래서 저는 문화 강대국 기원을 기도하겠습니다.
문화 강대국을 기원하는 전라도 대표 전주 성덕원 선생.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나라 국민 모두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